안녕하십니까, 글리팀입니다.
어우.
네, 저희 사이다 레슨에서는 이번에 특별히 장타 주제로 장타 프로님, 저희 박민석 프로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민석 프로입니다. 네.
사실 이 남자 하면은 힘 그리고 파워 아니겠습니까?
파워에서 나오는 비거리. 골프장 가면은 비거리 신경 많이 쓰거든요.
아, 많이 쓰죠.
내가 좀만 더 나가면 기가 팍 사는. 그래서 저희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기를 팍 기가 팍팍 기가 산다. 살려드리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장타 프로님으로서 많이 이렇게 레슨하고 다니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굳이 왜 우리 채널에서 이런 초특급 필살기 같은 레슨을 굳이 왜 하는 거죠, 여기서?
네. 아, 굳이 왜 Team Glee 방송에서 하냐?
그렇죠.
그렇죠?
네가 원해서?
아, 저희가 부탁드렸습니다.
네.
간곡히. 예. 자, 박민석 프로님께 이제 레슨을 받기 전에 이분이 누구인지는 알고 레슨을 받아야죠. 믿음이 가고 또
신뢰가 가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너희들 진짜 똑바로 안 할래? 저 새끼 자꾸 헛소리 한다 아이가? 어?
이름 박민석, 키 백팔십칠, 몸무게 구십사 킬로그램, 이천십이 년도 국가대표 장타왕 출신입니다.
국가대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국가대표 선발전을 어떻게 치렀나요?
네. 어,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한국 장타 선수권 대회에 출전을 해서 제가 사백이십칠 야드를 쳐서 제가 당당히 국가대표로 선발이 되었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네.
사백이십칠 야드. 저는 두 번 쳐야 되겠네요, 제가 네.
야, 대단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태극마크를 달고 일본에서 또 시합을 치렀었죠.
<laughs>
네.
야, 이런 대단하신 분이네요.
대단하시네요. 네.
자, 이런 대단하신 분 어디서 지금 레슨하시나요?
지금 저는 이제 안성의 늘 푸른 골프 연습장에서 제 이름을 딴 이제 골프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희 장타 프로님, 박민석 프로님께 레슨을 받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보셨어요? 삼백삼십사 야드. 와. 지금 프로님 잘 보고 계시죠?
<laughs> 예.
예. 아, 제가 또 장타 레슨을 네, 하고자 이제 프로님을 모셨는데 혹시 비법이 따로 있나요?
네. 네.
뭐.
어, 장타.
네.
뭐 보시다시피 일단 뭐 가장 장타의 아주 기본적인 요소들이 있죠.
네.
어, 첫 번째 뭐 이제 드로우 스핀, 드로우, 드로우 구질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낮은 로프트 각으로 높은 발사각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드로우 스핀. 낮은 로프트각으로 높은 발사각을.
로프트 각으로 높은 발사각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아, 그거를 위해서는 혹시 팁 같은 게 있나요?
그렇죠. 당연히 팁이 있죠.
필살기.
필살기 있죠.
어, 네.
자, 아, 이거 잘 알려드리지 않는 부분인데, 자, 음.
네. <laughs> 특히 특별히 여기서만 네, 알려드릴게요.
자, 이걸 제가 설명하기 전에 그 복싱 선수들이, 예, 복싱 선수들이 보통 이렇게 라이트 카운터를 날릴 때 <clears throat> 보통 한 발을 들고 펀치를 날리는 것과 두 발을 다 디뎌 놓고 때리는 것과 어느 게 더 셀까요?
복싱. 예. 네.
펀치가.
당연히 디뎌 놓고 치는 게 더 힘을 더 많이, 예.
그렇죠. 디뎌 놓은 상태에서 치는 게 훨씬 쉽죠. 한 다리, 그렇죠. 드는 것보다.
예.
자, 그, 그러면 다르게 한번 제가 여, 여쭤볼게요. 자, 우리가 여기서 백스윙을 들어서 공을 임팩트를 하는데 체중 이동을 하면서 오른쪽 다리를 살짝 들리면서 공을 치는 것과 오른쪽 다리를 디뎌 놓고 공을 치는 거 어느 게 더 파워가 더 많이 실릴까요?
네. 당연히 복싱을 비교하자면 후자겠죠, 당연히.
그렇죠.
예. 디뎌 놓고.
체중을 오른발에 남아 놓은 상태에서 때리, 때려주는 게 훨씬 더 힘을 쓰기 좋습니다.
음. 아, 이거 좀 처음 듣는 레슨인 것 같아요, 정말로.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되면 자, 정면에서 보면 백스윙 올라와서 오른발에 체중이 남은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좀 떨어집니다. 그죠?
음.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자, 로프트 각이 자, 들릴, 들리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애초에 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약간 훅 그립을 좀 잡아줍니다.
훅으로.
훅 그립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로프트 각을 좀 세워줍니다.
예. 세우고.
자, 그럼 제가 이게 지금 구 도짜리 드라이버인데 칠 도나 육 도 정도로 만들어주는 거죠.
네. 음.
그래 놓고 오른발을 디뎌 놓은 상태에서 올려칩니다. 드라이버를.
포인트는 요거네요, 요거 딱.
그렇죠.
네. 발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쳐라.
실어 놓은 상태에서 올려치는 거죠. 그 김대현 프로 같은 경우에도 보면 오른쪽 체중을 실어 놓은 상태에서 때리고 돌아가거든요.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을 좀 하시면 비거리를 내는 데는 훨씬 더, 그러니까 이상하게 어설프게 체중 이동을 한답시고 오른발 왔다가 왼발 발 뛰면서 공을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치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정타에 맞을 확률이 더 떨어집니다.
오. 네. 네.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자, 오른발에 체중을 실어 놓은 상태에서 들었다가 때려줍니다. 그러니까 물론 지금 좀 정확하게 맞지 않은 것도 있, 있는데 그렇게 치게 되면 최소한도로 내가 원하는 비거리는 가질 수 있거든요.
어, 그래도 예.
뭐 삼백이십삼 야드 정도, 이십사 야드 정도.
어.
네.
여러분, 이번 레슨의 포인트는 딱 한마디로 줄이자면 오른발을 확실하게 놓고.
그렇죠. 디뎌놓고 때려라.
네.
그렇죠. 네.
아, 전 진짜 처음 듣는 얘기예요.
네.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고 처음 들어보시는 거예요. 굉장히 좀 유익한 예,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네.
어째 어깨 좀, 좀 올라가셨나요, 이렇게? 예?
<laughs>
저도 이거 한번 연습해 봐야 되겠어요.
그럼 이쯤에서 저희 사이다 레슨의 특별한 엔딩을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주시죠. 아, 한번 맞았어요. 프로님도 맞으시고 까셔서 어이구, 거품.
아, 이거 빵 나올 것 같은데.
자,
<laughs>
자, 여러분, 여러분, 네, 자 여기 보이시죠?
아니, 닫어, 닫어 일단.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방송 나가나요?
네, 방송 나갑니다.
<laughs> 어, 어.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네, 아 까서.
아, 예.
아, 네, 좀 속이 시원합니다, 레슨이. 자, 그러면은 저희 여기서 좀 마무리를 지을까요? 여러분도 시원하셨죠? 네, 참신했죠? 네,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